리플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자, 리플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리플 재단의 대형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상승하기 위해서 응축의 마지막 구간까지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 시기가 언제인지 아는 것이 중요하고, 최근 사천 원 라인에서 반복해서 지지를 해줬고, 그리고 이후에도 세력들이 휩소를 하면서 바닥으로 내리꽂을 때 개미들이 동시에 털어내는 작업이 있었죠. 근데 숏 포지션을 청산하면서 세력들이 차트를 들어 올리는 모습이 이 구간에서 최근에 있었죠. 이 말은 이 라인을 깨지 않겠다라는 세력들의 의도가 충분하다라는 것이고, 현 구간에서 프랙탈 관점으로 볼 때도 이전에 상승분을 채워주고 긴 시간이 지나간 시점에 삼천 원 라인에서 응축한 이후에 다시 한번 슈팅을 보여줬었던 것처럼 프랙탈 관점으로 볼 때 과거의 폭발적인 움직임과 현재 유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더군다나 그동안 고점에서 진입하셨던 분들이 만회할 수 있는 탈출과 동시에 급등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점 집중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도 육백 퍼센트 가까이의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도 저점 대비 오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솔레이어 같은 경우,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도 이 상장 빔을 쏘면서 동시에 lockup 해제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 두 번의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정확한 데이터 값을 통해서 미리 재단에 대한 모든 분석이 끝난 상태에서 바로 lockup 해제 이벤트에 여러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게 된 상황이었던 것인데, 자, 그래서 이 리플 코인의 두 가지의 상승 핵심 동력이 터지게 될 텐데, 그 첫 번째가 lockup 해제이고 두 번째가 소각 이슈인데, 이 이슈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재단에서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기 전에 세력들은 물량을 점차적으로 쌓는 작업을 현재 계속 진행 중에 있고, 중요한 것은 이 물량이 늘어나다가 어느 순간 꽉 차게 되는 시점에 이 lockup 해제 이벤트 그리고 소각 이벤트가 폭발하게 되는 겁니다. 자, 구월부터 점차적으로 일어나는 것들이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제가 준비한 정확한 데이터 값에 대한 정보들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것과 혼매하시면서 이 상승장을 맞닥뜨리는 것이 체감상 정말 다를 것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는 전략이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엄청난 성과를 보여줄 것이고, 여러분들이 이걸 챙겨 가셔야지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에게 만회가 되는 것이지, 나중에 상승하고 난 다음에 고점에서 남들이 다 사고 난 다음에 따라잡는 게 큰 의미가 없다라는 말이죠. 그쵸? 그동안 저와 함께 하셨던 분들께서 진짜 수익을 내셨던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하게 이 lockup 해제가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ockup 해제 코인은요, 일정 기간 동안에 거래가 제한되어져 있던 코인이 시장으로 물량이 풀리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때 풀리는 물량이 증가함으로 인해서 가격 하락을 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이벤트가 예정되어져 있던 코인은 해당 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게 되면서 거래량이 증가를 하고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이상이 터지는 대형 이벤트이고요. 이때 고래들이 수천억 원을 투자해서 잠겨있던 물량을 쏘아 올리는 과정인데, 근데 문제는 최고점에서 lockup 해제 명분으로 개인 투자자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에 대량의 코인이 시장에 풀리면서 매도 물량이 증가를 합니다. 이때 이 가격의 하락을 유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일정을 미리 확인하시고 매도 타이밍만 딱 맞추면 우리는 수천 프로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정말 큰 대형 이벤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중요한 것은 이 lockup이 풀리는 시점, 이벤트가 종료되는 이 시점, 다시 말해 lockup이 풀리는 시점과 동시에 대위기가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부 이 점에 대해서 공개해드리면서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대표적으로 리플 같은 경우에 과거의 알고리즘을 이용한 시세 조작과 엑스알피 레저 네트워크 마비를 통해 시장을 조작하고 막대한 이익을 챙겼다라는 폭로가 터져나온 바가 있습니다. 또 시장에서 lockup 해제로 인한 문제가 심각했기 때문에 리플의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가능성과 천 달러 도달설과 같은 랠리의 전망이 함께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렇듯 서로 충돌하는 정보들이 시장의 극심한 급등과 급락을 만들어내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전에 lockup 해제 일정이 있었던 코인 중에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 십일일에 솔레이어 lockup 해제 일정이 공식적으로 발표가 됐었었죠. 브이씨들이 단 두 달 만에 폭발적으로 끌어올렸고, 이때 시그널 드리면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때 최고점에서 타이밍 놓치신 분들 가격이 크게 밀리면서 빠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역대급 폭등이 터지고 난 다음에 lockup 해제 이벤트가 종료되는 시점에 그대로 급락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타이밍에 막대한 이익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다시 말해 lockup 해제 일정 시기에 맞춰서 수천 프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올 때 정확하게 매도 타이밍까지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lockup 해제 전후의 시장 반응에 대한 분석인데요. lockup 해제 십오 일 전과 폭등이 나오면서 lockup 해제 십오 일 이후까지 시장 분위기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물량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lockup 해제처럼 시장 환경이 크게 변할 때 코인의 변동성에 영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기회를 잘 활용해서 수익을 얻을 건데, 요즘 뭐 기술적인 반등이다, 하락 패턴이다 이런 식으로 차트에서 보여주는 이 패턴 자체가 먹히지 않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올랐다가 이렇게 빼버리기 때문에 정해져 있는 일정과 날짜에 맞춰서 움직이는 것이지, 특히 단기 지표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께서 차트 매매하시는 분들은 위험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여기 고점에서 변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lockup 해제 이벤트 일주일에서 한 이 주 전부터 전반적으로 물량을 정리해 나가시고 lockup 해제 이벤트 종료 전에 여러분들이 욕심을 버리고 정확한 타이밍에 팔고 나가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고점에 다다랐을 때 여러분들이 욕심을 부리게 되면 천 퍼센트만 더, 여기서 조금만 더 이런 식으로 인생 한방 노려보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욕심을 갖게 되면 처음 계획에 있었던 일정들을 여러분들이 무시를 하게 되고 다시 차트 매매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이 차트 매매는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길게 보고 십오 일 동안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서 십오 일 이상 보고 큰 수익을 내는 코인들, 이런 코인들은 여러분 이렇게 차트로 매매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덤핑을 준비하고 있는 세력들한테만 수익을 챙겨주는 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재차 강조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지만 일 년에 여러분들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찾아오는 빅 이벤트이기 때문에 반드시 정해져 있는 lockup 일정과 함께 정해져 있는 매도 일정에 맞춰서 잘 활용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숫자 구 번 그리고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타점 보내드리면서, 그리고 아직까지 lockup 해제 일정 이 관련 대응 자료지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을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공개를 도와드리니까 제재를 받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알려드릴 수밖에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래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구육칠오 일육이칠 번호로 숫자 구 번 그리고 대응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lockup 해제 일정에 따른 가격 전략, 대응 자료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코인 제가 설명을 드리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가장 현실적으로 가장 쉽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자, 현 시점에서 바이낸스의 상장을 앞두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정황이 포착된 두 개의 코인을 긴급하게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시장에서 알기 전에 먼저 정보를 선점하는 기회를 여러분들께서 잡으신 것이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 코인은요. 차트를 보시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삼십 퍼센트 그리고 일주일 동안에 팔십삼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 영상을 만드는 시점에서 자산의 과매수, 과매도 시장 상황을 측정하는 모멘텀 지표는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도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크게 밀리지 않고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그리고 있고, 이것은 강력한 매수 주체가 관리하고 있는 코인이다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는 것이죠. 자, 거래량을 보시면 다른 코인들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수급이 터지면서 손바뀜이 일어난 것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이런 폭발적인 거래량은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증거이고, 이 수요가 지속된다면 바이낸스 상장 소식이 발표되는 순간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의 랠리가 시작될 것입니다. 이 코인 첫 번째 목표가 보수적으로 잡아도 삼백 퍼센트 이상은 됩니다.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코인은 더 대단합니다. 알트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자금 흐름을 추적했을 때 유독 이 코인으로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되는 흐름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 압력이 끝나고 점진적으로 매수세가 붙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최근 핵심 저항선을 돌파한 뒤에 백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전 저점을 깨지 않고 에너지를 다시 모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건 전형적인 상승 삼 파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 코인은 브이씨들과 대형 투자자들이 비공개 라운드에서 이미 엄청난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들이 보유한 물량에 더해서 전략적 준비금이 추가로 투입할 준비를 마쳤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자금이 투입되는 순간 바로 매수가 폭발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최근에 상장 빔을 쏘는 코인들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건 여러분들이 아직 만나보지 못해서 체감상 없다 이렇게 느끼시는 것인데, 최근 이십사 년도 말에 상장했었던 무브먼트 코인 같은 경우에도 팔백 퍼센트 이상의 상장 빔을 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달이죠. 상장 직후에 힘을 받아주면서 이 코인도 한 차례 슈팅을 보여주면서 천육백팔십 퍼센트가 폭등한 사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상장 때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쏘는 코인들 다 그림의 떡이죠. 언제 팔아야 할지를 몰라서 수익을 놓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제가 중요한 정보를 입수했다라는 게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코인 재단의 토큰 분배 계획과 세력들의 초기 투자 물량, 그리고 lockup 해제 시점까지 분석을 마쳤습니다. 즉 수익 실현을 위해서 물량을 던질 만한 시점을 예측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장 직후에 욕심을 버리고 어깨에서 파는 전략으로 빠져나올 겁니다. 단기 목표 최소 천 퍼센트 수익만 보고 안전하게 정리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실 때 백만 원, 천만 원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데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 이 코인들은 오만 원에서 십만 원만 담아 놓으시면 됩니다. 이게 십만 원에 딱 천 퍼센트만 올라가도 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천 퍼센트만 올라도 오백만 원이 되는 거죠. 나는 오만 원도 싫다 하시면 재미삼아 여러분들께서 만 원만 담아 놓으시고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만 해보셔도 정말 이 코인들이 올랐구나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이 두 개의 코인의 정체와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상 매도 시점에 대한 정보들을 곧 공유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누구보다 먼저 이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로 딱 두 글자 성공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